신공장은 총 2000평 부지에 사무동, 사출동, 조립 및 자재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무동 2층에는 기업 부설연구소를 개설할 예정입니다. 또한 신규 사출기를 대폭 투자하여 생산 능력을 배가하는 등 규모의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으며 이에 전 임직원이 하나가 되어 제2창업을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13년 10월부터 14년 2월 달까지 한 5개월 정도 저희 공장을 이렇게 아주 잘 지어서 그의 그 상패를 증정하겠습니다.
귀사는 와우코리아 신축공사 시공업체로 열과 성을 다하여 공사에 임하시어 멋있고 품위 있는 공장을 완공함으로써 회사 발전의 초석이 되는데 공헌하셨기에 그간의 노고에 감사드리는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와우코리아 주식회사 대표이사 백학선.
저희들이 이전하면서 한 달 정도 고생을 많이 했어요. 우리 남자 직원들이 특히 아주 고생을 많이 했어요. 불철주야 뭐 24시간 풀 가동해서 모사 라인에 큰 영향이 없도록 했기 때문에 저 시상 한 100만 원을 수여하겠습니다. 100만 원. 그걸 가지고 우리 고생하신 분들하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봄꽃의 향연이 펼쳐지는 생명 탄생의 봄입니다. 우리 임직원 가정에도 봄꽃과 같은 행복이 향기가 가득 피어나기를 기원합니다. 올 봄은 예년에 비해 날씨가 매우 따뜻해 봄꽃들이 너도 나도 앞다투어 일찍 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저 태양에 있습니다. 태양은 12년 주기로 거대한 흑점 폭발을 한다고 하는데 금년이 바로 그 시기입니다. 이 흑점 폭발은 태양은 10배 이상의 에너지를 쏟아내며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저는 여기서 우리 와우의 미래를 봅니다. 2001년 말에 시작된 와우는 이제 12년의 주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이것은 태양의 흑점 폭발과 궤를 같이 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어려운 경영 여건의 가운데서도 차분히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임직원 모두가 똘똘 뭉쳐 위기를 잘 극복해냈으며 그 결과 여기 첨단 과학단지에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지금부터는 태양의 흑점 폭발처럼 우리가 내부의 무궁한 잠재력을 바탕으로 제2의 도약을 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환경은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는 환경에 맞춰 우리도 생존과 도약을 위한 사업 전략을 가져야 합니다. 이에 저는 현재 사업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신사업을 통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우선은 삼성전자와의 거래 기반을 단단히 구축하여 사업의 기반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기반을 바탕으로 거래처 다각화를 위해 만도 자동차사와 거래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사업 다각화를 위해 회사 내 R&D 부설 연구소를 만들어 시대의 변화에 부응하는 연구과제 LED, 태양광 등의 사업과 연계하려 합니다. 이를 통해 전년 기준 매출 150억 수준을 연내 200억, 2년 내 350억, 그리고 5년 이후는 1000억 이상의 수준을 달성코자 합니다.
임직원 여러분도 이런 비전을 공유하여 제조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고 누구보다 깊은 고민과 혁신으로 우리들의 일터가 최고의 경쟁력을 갖추도록 열정과 잠재력을 마음껏 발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직원 여러분, 저는 우리 임직원들의 내재된 잠재력과 열정을 믿습니다. 우리의 열정과 도전, 그리고 서로에 대한 신뢰가 우리의 앞날을 밝힐 핵심 역량이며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긍정적인 마음과 서로에 대한 신뢰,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열정을 믿으시고 거기에 더하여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다는 굳은 심령과 의지를 갖고 새로운 제2의 도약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와우의 대표이자 맏형으로서 임직원과 그 가족의 행복한 일터를 위해 최선을 다해 뒷받침하겠습니다. 2014년 4월 14일 대표이사 백학선.
철저한 품질과 납기, 최고의 원가 경쟁력을 갖춘 신개념의 제조 공장을 만들어 비전이 가득 찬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을 다짐하면서 제2 창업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선언합니다! 선언합니다! 선언합니다! 와우코리아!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